지금 숙련팟 다니시는 분들도 뭐 원정대 300 그 사람들 처음부터 잘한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캐릭터 barrack 막 10개씩 6개씩 돌리니까 숙련도가 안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몇 천 판 돌리다 보니까 다 숙련이 된 거지 처음부터 잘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8월 말쯤 시작한 뉴비입니다. 지인들이 로아! 로아! 해서 컴퓨터를 바꾼 김에 로아를 찍먹 중입니다. 지인들은 레이드가 로아에 꽂히니까 우리 함께 가는 거야! 하면서 여기저기 업종이로 레이드를 데려가며 레이드를 잡숴봐 했지만 뭐랄까 분위기가 스코 사지절단! 죽으면 손목 절단! 이런 분위기라 혼자 있을 때 레이드에 가기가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눈에 보이는 퀘스트들과 내실을 위주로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내실에서 할 게 점점 사라져 가더군요. 지인들도 현생이 있고 시간을 맞추기 애매하다 보니 항상 같이 레이드를 가주면서 알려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두 달쯤 되는 기간 동안 레이드나 어비스 쪽 하향계를 가본 횟수가 다 합쳐도 20회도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이번 카멜로드 따라가면서 장비 계승은 버스를 타면 패스를 하다 보니 장비 레벨만 올라버렸는데 발탄인가 야수 아저씨도 6회인가 가봤는데 성글이 한 번도 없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저의 레이드 공포증은 어떻게 고쳐나가야 할까요? 레이드 파티 참여 누르기의 허들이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슬슬 템 레벨을 천천히 올리는 단계가 되었는데 spec up은 어떤 순서로 해야 할까요? 현재는 보석, 엘릭서, 여유되면 품질, 마지막 팔찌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순서로 해도 될까요? 도대체 몇 렙이시길래 벌써 여기 뭐 엘릭서에다가 품질에다가 팔찌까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신 건지 도대체 몇 렙이실까요 이분은? 뭐야, 1610레벨이라고?
저거 참가 신청 누르.
여기까지만 보면은 뭐 1540 정도로 생각했는데 에이? 엘릭서가 왜 나와있는데 1610레벨이야. 내실이 91점이세요. 우와! 아, 그래서 더 이상 뭘 내실이 없어져 가고 있다. 원정대 158에. 야, 카드도 나름 열심히 먹. 그래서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모코코겠구만. 모코코는 탈출했네. 이 정도인데 내용만 보면은 <laughs> 15층 초반 뉴비예요. 모험물도 4개 남았네. 미술품, 평판. 내실은 굉장히 열심히 하셨다. 91점이면은 두 달 만에 이 정도면 되게 많이 하신 거고 내실? 진짜 열심히 하셨네. 찍먹인데 내실 이 정도면은 어쨌든 로아를 정말 좋아하고 재밌게 본인만의 스타일로 즐기고 계신데 본인은 레이드를 좀 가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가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지금. 파티 참여의 허들이 너무 높다고 하는데 지금 보자 님 스펙이시면은 일약한 노멀 정도는 그냥 뭐 가시면 되는 거고 스펙적으로 뭐 걸러진다거나 그럴 건 전혀 아니거든요. 원정대 레벨도 낮은 것도 아니고 전투 레벨 60에다가 품질도 엄청, 야, 무기 품질 96에다가 뭐 계승도 다 돼 있고 뭐 각인도 다 맞췄고 9레벨 보석 하나 있고 2개 있네. 이 정도면은 어디든 가실 수 있는 스펙이니까 try 팟이나 이런 데로 좀 편하게 낮은 숙련도의 파티를 가시면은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난 오소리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앞에 글만 보고 레벨이 되게 낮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1610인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아, 저게 카멘로드가 되게 많이 주잖아요. 재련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래서 그냥 어, 주네? 어, 눌러볼까? 하면서 눌러보니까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카멜로드. 그놈의 카멜로드. 내실은 되게 열심히 하셨는데 내실 2달 만에 이렇게 하신 거예요?
새벽 시간대 주로 하는데 그 시간대는 지인들은 다 자니까 할 게 없어서 음악 틀어놓고 하다 보니까 예, 다 모으더라고요.
재미가 없거나 그러진 않으셨나 봐요.
처음에는 선마 같은 경우에는 나침반 모으니까 이속도 빨라지고 아 이거 이속 빨라지니까 좋구나 해서 달리다 보니까 사실상 모험섬이랑 남은 게 갈망밖에 없거든요. 갈망을 들어갈 순 없다 해서 레이드를 가볼까 했는데 레이드의 벽이
레이드는 근데 왜 무서우신 거예요?
아 제가 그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그거를 하면서 그 숙련이 돼가는 게 좀 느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예민한 사람들이 손목 절단, 뭐 사지 절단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직접 당한 건 아닌데 그런 방제나 이런 분위기를 보면서 좀 무서우신 거예요?
아, 물론 당했죠.
뭐 못해서 그래 들었어요, 그런 말을?
아, 네. 제가 그때 그 비아키스였나? 그 1넴 둘리아 도우너에게 좀 많이 당해서 그때 파티가 이제 쫑이 나버리고 뭐, 예, 좀, <laughs> 많이 들었죠.
똥이 나서 그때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구나.
예, PTSD가 강하게 남아있어요.
지인들이랑은 어디까지 가셨어요, 레이드?
지금 카양겔 하드까지는 해봤는데 이제 슬슬 상아탑을 가보자라는 이야기가 슬슬 나오고 있어요.
지인들은 혹시 그 레벨대가 어떻게 되세요?
한 명 건슬린 거 1620이고요. 다른 한 명은 이제 1600대로 슬슬 올리고 있는 도중?
근데 님이 레벨이 높은 편이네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됐어요.
돈은 쓰셨어요?
돈은 주로 카드랑 마리샵에게 사기를 좀 당해서 지금 한 100 정도 쓴 것 같아요.
카드는 나름 18각인데 아제나 연다가 2각이네요, 근데.
아, 저거 삼각을 만들 수 있는데 샨디랑 개수가 애매해서 세구 30을 갈 때 카드 경험치가 모자랄 것 같아서 그냥 각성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뭐 기본적인 지식은 다 알고 계시네. 그치? 레이드만 무서워서 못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뭐 카드도 하고 계시고 지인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랄까. 일단 품질은, 장비 품질 같은 경우는 딱 이거 상위 품질만 조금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신경 쓰지 말고.
파란색까지만 올리면 될까요?
네, 이거 올포품 같은 거는 물론 좋긴 하겠지만 본인 욕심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초품부터 먼저 올리시는 걸 권장하고요. 일단 무기 품질이 96이라서 뭐 다 해놓은 거나 다름없고. 그리고 직각 악세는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신속 캐릭이기도 하고 뭐 직각 이런 거 정도로 뭐라는 사람 없으니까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악세는 너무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바꾸실 거면 아예 제대로 바꾸셔야 돼요. 지금 와가지고 이거 70으로 올리자고 바꾸는 것보다는 아싸리 그냥 싹 90으로 맞추거나 예쁘게 그렇게 바꿀 거 아니면 그냥 지금 이대로 쓰셔도 돼요.
아, 그렇게.
근데 차라리 그걸로 보석을 더 사세요. 팔찌는 아직 생각하실 단계가 아니세요. 근데 팔찌를 나름 근데 120에 베개 이런 걸 또 어떻게 뽑으셨네? 일단 팔찌든 뭐든 보석부터 먼저 하세요.
그리고 혹시 지금 이벤트 보석을 끼고 있는데 인식이 안 좋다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지금 쓰고 있는 게 좀 그래서. 예.
이벤트 보석은 거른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은 그냥 잘 다니는 분도 계시고, 이건 좀 파티장 마음이라서 팔찌, 장신구, 품질작에 쓸 돈 그냥 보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보석은 되팔 수도 있으니까 괜히 랜덤 가차로 돈 쓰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낫고.
네, 알겠습니다.
녹화는 다니고 계세요?
녹화는 딱히 가고 있지 않아요. 계승만 다 끝내고 나서는 안 갔던 것 같아요.
녹화는 왜 안 가요, 근데? 필요가 없어서?
필요가 없는 것도 있고 사실상 raid PTSD가 있다 보니까 지인들과 같이 갈까 하는데 보통 레이드가 8인이잖아요. 8명까지 갖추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걸르던 것 같아요.
무조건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고 뭐 트라이라거나 클경 이런 데 가시면은 그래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데서 욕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라서. 왜냐면은 일리아칸이 좀 딜 뽑기에 되게 재밌는 상태거든요. 히든 난나도 있고 나름 딜 각이 딱딱 나와가지고 진짜 그 딜 뽑기에 정말 재밌는 레이드예요. 뭐 그 위에 상아탑 이런 데 가면 좀 빡센데 그래도 일리아칸은 본인이 재밌으실 수 있어요. 딜 뽑는 게. 좀 spec up한 맛도 날 거고 아마 지금 스펙으로 가시면 MVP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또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다른 데보다. 뭐 하칸을 가라는 건 아니고 노칸 정도는 한번 좀 try 같은 데 먼저 굴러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은 많이 있는 편이세요?
아, 예, 시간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예민 X 이런 파티도 있거든요. 님을 위해 준비된 파티. 그런데도 한번 찾아가시는 것도 괜찮고. 트라이팟 가시면 님이 캐리 싹 가능해. 님 몇 번 치면은 그냥 넘어가요.
아, 제가 지금 가죽이 저렇게 돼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제가 쿠쿠 1마 때 톱을 못 피합니다.
응. 쿠쿠 1마에서 톱니바퀴를 못 피한다고요?
예, 그 정도예요.
아, 그건 아직 숙련이 안 된 거 아닌가요? 응.
피지컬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걸릴지.
응. 연식이 근데 어느 정도 되세요? 그, 뭐, 앞자리 어느 정도, 몇이세요?
어, 제가, 예?
5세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제가 92년생이에요.
5예요? 4? 나랑, 뭐야? 저기요.
예?
나도 92년생인데요?
아, 동갑이세요?
저기요, 저 92년생이면 지금 32살 아니에요?
예, 맞아요.
만 나이로 하면 30살 아닙니까? 아니 저기 80년대생도 있다고 하고 지금 저분들이 뭐가 돼요? 지금 연식이라기 나는 한 40대 된 줄 알았네. 혹시 그 저 카멜에서 거의 한 달 가까이 구르면서 맨날 죽고 해가지고 저 욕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하지만 많이 하다 보면 결국에 저도 됩니다. 저도 그런데 님 하실 수 있어요. 다 경험 부족이네, 경험 부족. 어차피 레이드는 AI 때리는 거거든요? 뭐 100줄에 이 패턴 나오고 70줄에 이 패턴 나오고 50줄에 이 패턴 나오고 커닝 페이퍼 틀어놓고 하면은 다 못할 게 없어요. 짤 패턴이야? 많이 하다 보면 되는 거고 님 레벨도 높아서 죽지도 않아요. 짤 패턴 맞아도. 한 번엔 안 될지라도 한 10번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들어오거든요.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장땡이 양으로 밀어붙이세요. 원정대 300 고인물이라는 게 뭐냐면 잘해서 고인물이 아니라 양으로 때려 박다 보면은 내 몸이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내 몸이 기억을 해. 지금 숙련팟 다니시는 분들도 뭐 원정대 300 그 사람들 처음부터 잘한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캐릭터 barrack 막 10개씩 6개씩 돌리니까 숙련도가 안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몇천 판 돌리다 보니까 다 숙련이 된 거지 처음부터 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내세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다 늘어나니까.
아, 혹시 연식 때문에 이렇게 크게 속사포로 하시는 거는 아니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는 또 40대 50대인지 아니 그 오해하지 마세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저 긁힌 거 아니고요. 아니 충분히 젊으신데 또 뭐 연식
아니요. 제가 죄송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니 뭐 일찍이 먼저 포기를 하고 있으니까 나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스펙도 이렇게 좋은데 본인이 무서워서 못 가신다니까 그게 안타까워서 그런 거지. 다 잘 되라고 하는 거 아시죠? 사랑이 매다 생각하시고
네, 그럼요, 그럼요.
주수생님 우리 아직 어리라서 연식이 나이
도전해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랑 동갑이네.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laughs> 92년생이면 젊은 편이지 그래도. 아, 커피 한잔 해야겠다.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김마리님, 정실부인미키님, 익님 진짜보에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강토라님, 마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기공주 세연왕자님, 보이언님, 다르타스님, 릴리제님, 유한엠님, 이크님, 뱅거밤차님, 윤희님, 블루밍님, 가브리엘류님, 왕궁댕님, 소이지님, 시크릿선님, 릴리리아 477님, 아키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츠님, 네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쏨프로님, 지리지리산님, 아이조님, 쿠쿠님, 네프카슈님, AM킴님, 웨스피굴님, 민틀자라떼님, 야암님, 말랑님, 김주비님, 우주님, 아이리스님, 세리오르님, 윤석철님, 쌀강아지님, 이치플님, 윤슬레인디님 감사드립니다.